자, 여기 에딘버러. 오늘이 며칠이죠? 삼월 삼월 삼십일일, 삼월 말일 날 에딘버러 왔어요.
삼십일 일.
자, 지금 와, 꽃이 피진 않았는데 이 홀들이 되게 예쁘고, 자, 우리 사모님 티샷. Good shot. 어머, 너무 왼쪽으로, 우측으로. 아니, 가진 않았어요. 괜찮아요. 지금 몸이 너무 빨리 돌았죠. 네네. 몸이 너무 빨리 돌았어요. 자, 이 홀은 사실은 이 에딘버러의 좀 시그니처 같은 홀로, 지금 이 분지 같은 곳에 필드가 호스, 코스가 세 개, 네 개 코스가 붙어 있어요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쇼트까지. 저 위로 지금 이렇게 티샷들을 지금 하고 있고요. 아, 아주 좋네요. 자, 이 필드를 걷는 이 코스들이, 자, 이제 좀 푸릇푸릇 엊그저께 온 비로 얼굴 탈까봐 다 가렸어요. 타면 안 돼. 자, 드라이브 티샷 우리 사장님까지 나와서 세컨 사실 많이 크진 않죠?
몇 미터야?
안 찍히나요? 백이십, 여기 백이십 말뚝 있는데.
백이십삼 맞아?
네.
백이십삼 맞아?
좀 크게 백삼십까지 보세요, 사장님.
칠 번. 칠팔, 칠팔.
거기서 치세요, 사장님. 네. 야, 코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번 여기는 에딘버러, 각 진, 금산에 있는 에딘버러입니다. 자, 모든 채를 다 써야 볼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있고요. 다 쳐봐야 되는 거예요. 네, 동영상이에요. 네? 네, 알겠습니다. 네.